형님들, 오늘 소개해드릴 여배우는 바로 한다맹가 로렌스입니다. 형님 누님들 무탈하게 잘 지내고 계십니까? 오늘 영화를 보니 마음이 황량해져서요. 여행을 떠나고 싶은 마음에 배경을 요렇게 깔았는데 자꾸 배경이 안 보이고 그런 거 있죠? <laughs> 자, 거두절미하고 영화 들어갈게요. 자, 시작 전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et's go! 도시 한켠에 있는 어둠의 골목, 이곳을 빠져나가지 못하는 미성년자가 있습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 쉐이이죠. 쉐이는 이 골목을 벗어나는 걸 이미 잊어버린 걸까요? 이 골목에서 살아남기조차 바쁜 걸까요? 그래서 오늘도
A hand job? How much?
살아남기 위해 최선을 다하죠. 하지만 그녀가 할 수 있는 건 하나뿐. 그런데 이것조차
I'm not paying top dollar for amateur hour. Out.
What?
약속받았던 50불 중에 20불만 지급하겠다는 싸가지.
20.
한편 변태 상류층들에게 관계 장면을 보여주며 거액의 돈을 받는 여자 홀리입니다. 음? 다리는 왜 꼬는 거예요?
Coupe de champagne, s'il vous plaît. Garçon, un café, s'il vous plaît.
홀리도 쉐이와 같이 길거리에서 자라나죠. 지금은 이렇게 번듯한 남자친구가 있는 것 같지만
What's your dream, Holly?
Before my mum died, she took me to Paris.
이 남자는 유부남의 경찰입니다. 그저 필요에 의해 서비스를 제공할 뿐이죠.
Let's do it. Let's go to Paris.
돈이 모여 정리하고 파리로 떠나려고 했더니 같이 떠나자죠. 아우, 아저씨 눈치 챙겨. 아우, 이 새끼는 어떻게 따돌리지? 그리고 한편 쉐이는 지금 쫓기고 있습니다.
You fucking trying to avoid me?
No. In my stretch, you fucking slut!
그렇습니다.
Give us some money.
저 여자애가 자신의 영업장을 와! 남자들을 동원시킨 거죠. 아이고야, 거기 돈이 있는 줄은 어떻게 알았대?
You working?
한편 의뢰가 들어와 파트너를 찾는 홀리인데요.
Come on, Mon, you're my last hope.
하지만 어쩐 일인지 모든 파트너들이 여의치 않은 상황. 그때 그녀의 눈에 들어온
She's perfect. Want a job? Threesome at the Hyatt.
이렇게 시크하던 쉐이도 이걸 들으면 멈춰서게 되죠.
It's 300. Nothing weird? Nervous.
그렇게 둘은 어느새 파트너가 되어 있습니다.
I can make you come in under a minute.
아씨, 표정 진짜.
Prove it.
이때 전화가 걸려오더니 네, 간짜장이랑 탕수육이요? 아, 지금은 좀 곤란한데. 영업 안 해요? 이윽고 들어오는 남자, 바로 이 남자의 보스이죠.
They love the gear. I had a taste, Mr. Bennett.
그러자 바로 죽여버리는 보스. 그리고 이 안에 누군가 더 있다는 걸 눈치챘죠. 그렇게 재빨리 그곳을 벗어나는 홀리와 쉐이입니다.
Stop. You don't know me. I don't know you.
결국 다음을 기약하지 않은 채 둘은 헤어지게 되죠. 그리고 그녀의 옆에 남은 건
You alright? Look, can I take you somewhere?
I'm hungry.
어우, 무슨 택시기사가 이렇게 잘생기고 젊어. 여기 어느 나라야? 아, 저 그런 취향 아닙니다. <laughs>
Will you call?
와?
It wouldn't work out.
그렇죠. 한편 홀리는 그동안 모아놨던 돈을 챙겨 파리로 바로 떠나려 하는데요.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무슨 여자를 저렇게. 한편 오늘 받은 돈으로 허름한 모텔을 잡는 쉐이죠. 방음도 안 돼, 보안도 취약해. 그래도 쉐이는 길거리에서 벗어나 평안하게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엄마와 자신을 버린 아빠, 그리고 약 과다 복용으로 인해 죽어버린 엄마. 화려한 사연을 가진 가족은 쉐이를 길거리로 뱉어냈죠. 갑자기 옛날 생각이 나서일까요? 옆방에서 흐느껴 우는 남자에게 가보는데요. 어머, 그렇다고 얘야 어디라고 그냥 함부로 들어가니.
Who are you?
I heard you from next door.
남자 또한 뽕 중독자, 뽕이 다 떨어져 지금 이 꼬라지가 되었는데요. 그때
Here I am, baby.
여자친구인 것 같은데 급하게 뽕을 구해온 것 같습니다. 그때 누군가 쉐이의 방을 노크하는 소리가 들리고.
The welcome wagon.
뭔 소리야?
They f*** me, now it's your turn.
와?
Cunts.
집주인인지 뭔지 알 수 없지만 돈을 지불해도 안전을 보장받지 못하는 이곳. 결국 쉐이는 오늘도 길거리로 다시 나옵니다. 한편 가까스로 도망나온 홀리. 어우, 근데 언니 진짜 이쁘다. 갑자기 잡범들이 등장하지만 홀리는 있는 힘껏 싸워보는데요. 와, 이런 일을 한두 번 겪은 게 아니신가 봐요. 그때 결국 다시 붙잡히게 되는 홀리죠. 심지어 쉐이까지 찾아 나서야 되는 상황.
Pink lipstick.
도망을 가기 시작하는 쉐이. 하지만 결국 붙잡히게 되었죠. 그런데 남자가 입고 있는 게 하나 더 있죠. 바로 홀리입니다. Holy shit. <laughs> 아, 죄송합니다.
Are you alright?
Police radio.
아니, 이 이야기는
He's a cop.
I did my first trick on the street.
I was so scared.
결국 홀리는 자신의 뒤를 봐주고 있었던 형사를 찾아갑니다.
A cop named Bennett. He tried to kill us.
그런데 그 베네트라는 형사가 이곳에 있는 거죠. 비리 경찰들끼리 친할 수밖에 없죠.
Where's my car?
그리고 베네트를 가로막는 홀리의 남자친구 마이클입니다.
Settle down. She's a fucking
그렇게 격렬한 몸싸움 뒤에 결국 마이클은 베네트를 죽이게 되죠. 야, 그래도 어떻게 동료였는데 참 호르몬이 무서워요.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온 마이클과 일행들. 그런데 마이클이
I'm gonna believe you, Holly. We're rich enough to disappear.
She's my friend.
쉐이를 넘겨주고 둘이 떠나자는 거죠. 결국 당황해서 셋은 같이 차를 타버리고요. 근데 운전대를 쉐이가 잡았네요. 그때 쉐이는 갑자기 차를 몰고 벽으로 돌진합니다. 쓰러져 있는 마이클. 그리고 이때를 틈타 도망가는 홀리와 쉐이.
It's just a scratch. You're still beautiful. You've got to try. I'll call Harry.
유일한 친구 택시기사 해리에게 연락을 취하려 하는 쉐이죠. 그런데 갑자기 피를 쏟아내는 홀리. 아까의 충격으로 인해 내상을 입은 것 같은데요. 그 누구도 도와주지 않는 이곳. 또다시 혼자가 되기 싫은 쉐이입니다. 그렇게 평생 먹고 살 정도의 재화가 들어있는 마이클의 가방. 하지만 이 많은 재화에도 공허함이 가시지 않는 쉐이이죠.
I usually pull him out of a hat.
I want you to make me disappear.
영화 뷰티풀 X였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형님 누님들께 무한 감사드립니다. 오늘 시청하신 뷰티풀 X의 full 영상은 하단 링크 확인해주시고요. 항상 형님 누님들의 좋은 힐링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기리조였습니다. 오늘도 기리조 채널 구독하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형님들께 감사드리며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형님들의 알람 설정이 저에겐 힘이 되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시원한 맥주 한잔 하시면서 잘 마무리하시길 기도합니다. 기리조.